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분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낮은 낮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도 없으며 그들의 음성이 들리지 않아도 그들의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들의 말들이 세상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나님께서 해를 위하여 장막을 그곳에 세우셨도다. 해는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경주를 즐거워하는 강한 사람처럼 기뻐하며 그의 출발은 하늘 끝에서부터 하늘 저 끝까지 이르며 그 열기로부터 숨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어리석은 자를 지혜롭게 하도다. 여호와의 규례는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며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깨끗하며 영원히 지속되고 여호와의 판단은 진리이며 모두 의롭도다. 그들은 금보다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보다 송이꿀보다 더 달콤하니 또한 그것들로 주의 종이 경고를 받고 그것들을 지킴으로 큰 보상을 받습니다. 자기 잘못을 누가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나의 은밀한 죄에서 깨끗하게 하소서. 또한 주의 종을 고의적인 죄에서 지켜주시고 그 죄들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온전하고 큰 죄과에서 깨끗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구속자이신 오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합당하게 드려지길 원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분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낮은 낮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도 없으며 그들의 음성이 들리지 않아도 그들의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들의 말들이 세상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나님께서 해를 위하여 장막을 그곳에 세우셨도다. 해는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경주를 즐거워하는 강한 사람처럼 기뻐하며 그의 출발은 하늘 끝에서부터 하늘 저 끝까지 이르며 그 열기로부터 숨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어리석은 자를 지혜롭게 하도다. 여호와의 규례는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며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깨끗하며 영원히 지속되고 여호와의 판단은 진리이며 모두 의롭도다. 그들은 금보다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보다 송이꿀보다 더 달콤하니 또한 그것들로 주의 종이 경고를 받고 그것들을 지킴으로 큰 보상을 받습니다. 자기 잘못을 누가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나를 은밀한 죄에서 깨끗하게 하소서. 또한 주의 종을 고의적인 죄에서 지켜주시고 그 죄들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온전하고 큰 죄과에서 깨끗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구속자이신 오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합당하게 드려지길 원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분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낮은 낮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도 없으며 그들의 음성이 들리지 않아도 그들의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들의 말들이 세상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나님께서 해를 위하여 장막을 그곳에 세우셨도다. 해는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경주를 즐거워하는 강한 사람처럼 기뻐하며 그의 출발은 하늘 끝에서부터 하늘 저 끝까지 이르며 그 열기로부터 숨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어리석은 자를 지혜롭게 하도다. 여호와의 규례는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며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깨끗하며 영원히 지속되고 여호와의 판단은 진리이며 모두 의롭도다. 그들은 금보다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보다 송이꿀보다 더 달콤하니 또한 그것들로 주의 종이 경고를 받고 그것들을 지킴으로 큰 보상을 받습니다. 자기 잘못을 누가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나의 은밀한 죄에서 깨끗하게 하소서. 또한 주의 종을 고의적인 죄에서 지켜주시고 그 죄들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온전하고 큰 죄과에서 깨끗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구속자이신 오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합당하게 드려지길 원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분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낮은 낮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도 없으며 그들의 음성이 들리지 않아도 그들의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들의 말들이 세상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나님께서 해를 위하여 장막을 그곳에 세우셨도다. 해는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경주를 즐거워하는 강한 사람처럼 기뻐하며 그의 출발은 하늘 끝에서부터 하늘 저 끝까지 이르며 그 열기로부터 숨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어리석은 자를 지혜롭게 하도다. 여호와의 규례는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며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깨끗하며 영원히 지속되고 여호와의 판단은 진리이며 모두 의롭도다. 그들은 금보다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보다 송이꿀보다 더 달콤하니 또한 그것들로 주의 종이 경고를 받고 그것들을 지킴으로 큰 보상을 받습니다. 자기 잘못을 누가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나를 은밀한 죄에서 깨끗하게 하소서. 또한 주의 종을 고의적인 죄에서 지켜주시고 그 죄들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온전하고 큰 죄과에서 깨끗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구속자이신 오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합당하게 드려지길 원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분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낮은 낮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도 없으며 그들의 음성이 들리지 않아도 그들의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들의 말들이 세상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나님께서 해를 위하여 장막을 그곳에 세우셨도다. 해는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경주를 즐거워하는 강한 사람처럼 기뻐하며 그의 출발은 하늘 끝에서부터 하늘 저 끝까지 이르며 그 열기로부터 숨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어리석은 자를 지혜롭게 하도다. 여호와의 규례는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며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깨끗하며 영원히 지속되고 여호와의 판단은 진리이며 모두 의롭도다. 그들은 금보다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보다 송이 꿀보다 더 달콤하니 또한 그것들로 주의 종이 경고를 받고 그것들을 지킴으로 큰 보상을 받습니다. 자기 잘못을 누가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나의 은밀한 죄에서 깨끗하게 하소서. 또한 주의 종을 고의적인 죄에서 지켜주시고 그 죄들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온전하고 큰 죄과에서 깨끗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구속자이신 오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합당하게 드려지길 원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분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낮은 낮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도 없으며 그들의 음성이 들리지 않아도 그들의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들의 말들이 세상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나님께서 해를 위하여 장막을 그곳에 세우셨도다. 해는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경주를 즐거워하는 강한 사람처럼 기뻐하며 그의 출발은 하늘 끝에서부터 하늘 저 끝까지 이르며 그 열기로부터 숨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어리석은 자를 지혜롭게 하도다. 여호와의 규례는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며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깨끗하며 영원히 지속되고 여호와의 판단은 진리이며 모두 의롭도다. 그들은 금보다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보다 송이꿀보다 더 달콤하니 또한 그것들로 주의 종이 경고를 받고 그것들을 지킴으로 큰 보상을 받습니다. 자기 잘못을 누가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나의 은밀한 죄에서 깨끗하게 하소서. 또한 주의 종을 고의적인 죄에서 지켜주시고 그 죄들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온전하고 큰 죄과에서 깨끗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구속자이신 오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합당하게 드려지길 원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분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낮은 낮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도 없으며 그들의 음성이 들리지 않아도 그들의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들의 말들이 세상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나님께서 해를 위하여 장막을 그곳에 세우셨도다. 해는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경주를 즐거워하는 강한 사람처럼 기뻐하며 그의 출발은 하늘 끝에서부터 하늘 저 끝까지 이르며 그 열기로부터 숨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어리석은 자를 지혜롭게 하도다. 여호와의 규례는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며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깨끗하며 영원히 지속되고 여호와의 판단은 진리이며 모두 의롭도다. 그들은 금보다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보다 송이 꿀보다 더 달콤하니 또한 그것들로 주의 종이 경고를 받고 그것들을 지킴으로 큰 보상을 받습니다. 자기 잘못을 누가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나의 은밀한 죄에서 깨끗하게 하소서. 또한 주의 종을 고의적인 죄에서 지켜주시고 그 죄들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온전하고 큰 죄과에서 깨끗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구속자이신 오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합당하게 드려지길 원합니다.